안녕하십니까. 불타는 왕주식TV의 최광훈입니다. 제가 어제 이마트 추천했는데 오늘 막 급등을 하고, 그동안 제가 꾸준히 동영상 시작한 이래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 뭐 거의 7,000원 이선에서부터 꾸준히 제가 추천했는데 오늘 뭐 거의 뭐 급등을 해서 거의 13,000원대 가서 일단 오늘은 뭐 다 매도하는 게 낫겠다 생각합니다. 저는 일단 다 매도했고요. 그리고 이제 현금화 한 다음에 추이를 지켜보겠다. 그리고 앤디포스 이제 7,000원에서 대충 이제 조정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 이제 좀 더 기간 중이 필요하지 않겠느냐. 그리고 지금 어쨌든 앤디포스 일부는 그대로 들고 있기 때문에 막 지켜보고 있고요. 이제 제이엘케이를 파는 현금하고 이 등등은 가급적이면 이제 현금화하는 걸로, 현금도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현금 바로 종목입니다. 그래서 현금 비중을 이제 서서히 좀 높여가야겠다 이렇게 봅니다. 왜냐하면 그동안 이제 좀 부담스럽고 또 신용도 많이 걸렸고 그리고 차입을 해서 주식들 많이 샀기 때문에 한 번의 조정은 뭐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제가 그동안 추천했던 파멥신, 그다음에 셀리드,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종목은 스틸 매수해도 괜찮지 않겠냐 막 이렇게 보면서 또 SK바이오팜 역시 스틸 매수 유효하다 막 이렇게 보면서 한편에서는 제이엘케이 또 앤디포스 일부 판도는 이제 현금화해서 가급적이면 이제 다음 장을 대비하는 쪽으로 한번, 혹시 그리고 이제 제 판단이 또 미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때는 또 이제 다시 한번 또 그 현금을 통해서 다시 뭐 재매수하겠지만은 당분간 앤디포스 일부 판돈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제이엘케이, 예, 또 이마트도 오늘 많이 올라서 뭐 팔 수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뭐 팔자는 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확하게 거의 뭐 적중하지 않습니까? 예. 조금 시차는 두고 있을지 모르지만은 가급적 제가 추천한 종목 위주로 이제 포트폴리오 짜고, 그리고 다시 한번 전 얘기하지만 뭐 저는 뭐 항상 장에 대해서는 이제 나름대로 긍정 낙관이지만 지금 차입금이 너무 많아요. 차입금이. 그리고 항상 주식시장은 뜻하지 않게 조정이 오는 법이니까 지금은 내 포트폴리오에서 현금 비중을 좀 더 높여갈 때가 아니겠느냐. 그리고 현금인 것도 불안하다. 난 불안해. 현금 비중 자체가. 그렇다면 그분들은 제가 볼 때 SK바이오팜을 매수해서 보유하는 것이 낫지 않겠냐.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